환상하고 환상보쌈은 뭐야?
환상 보쌈이 어딨어?
이거.
그냥 보쌈만 있는 거고.
이거는?
족발이랑 같이 있는. 족발이랑 보쌈이랑 같이 있는 거고. 족발로만 먹을까? 환상 족발로만 먹을래 그러면?
뭐 알아서 해.
안녕하세요, JuiceLee 아빠예요.
다 먹을 수 있냐?
오늘은 JuiceLee랑 오목교 족발 맛집 완미족발에 방문했습니다. 평소에 족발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종종 족발은 생각나는 메뉴인 것 같습니다. 오목교 족발 맛집 완미족발은 체인점이고 다른 지역에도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
주차도 가능하고요. 오목교역에서 가까워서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. 물론 배달도 가능하고요.
이상해. 야, 오길 잘했다.
아, 먹어 하나. 나 하나.
오목교 완미족발은 매일 오후 2시부터 24시까지 영업을 해서 늦은 시간에도 족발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
아,
기본적인 메뉴는 기본 족발, 보쌈, 굴, 매운 족발, 껍데기를 혼합해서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매우 다양했고요. 저희는 기본 족발 세트를 주문을 했습니다.
분해가 되고 있어.
일단 사진 찍어요. 여기. 핸드폰 어디 있어?
부인이 뽑아.
너 뽑아 주아. 니? 뽑으래. 뭐 나온지 모른대.
주아가 뽑아.
승수 확인해 주세요.
뭘까?
계란도 있네.
그리고 막국수는 따로 주문을 했고요. 보통은 막국수도 세트로 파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. 매장은 깔끔하고요. 테이블마다 키오스크가 있어서 키오스크로 주문하면은 바로바로 음식을 갖다 주십니다. 완미족발은 한 상에 족발, 소스, 상추, 김치 등 푸짐하게 나옵니다.
엉덩이.
그리고 초밥도 같이 나와서 족발이랑 같이 먹는 건데 이것도 조합하는 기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엉덩이.
우리 막내가 중간중간 기분이 좋았는지 춤을 추고 재미있게 놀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왜 이래?
얘가 더 아픈데. 내 이빨. 아! 내 머리.
이거 누구 노래니? 아! 집에 가서 찾아서 틀어줘야 되겠다.
빨리 골라. 이거 주야 녹차. 초코 녹차.
오목교 쪽에는 맛집들이 많이 있는데요. 다음에는 또 다른 맛집 찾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
이게 제일 맛있어.
이게 뭐야?
하겠습니다.
두바이.
감사합니다. JuiceLee 아빠였어요.
파스타치오나, 파스타치오나.